지금 오늘 포민에서 렌탈 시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렌탈 시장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是的，我是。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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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편에서 이 세대별로 이 남편이 자 남편이 갑자기 갑자 퀄리티가 괜찮네. 퀄리티가 괜찮아. 이 <목소리도> <목소리도> 얼마예요? 1 9 0부터너5 0까지요0 0부8 9 0은는 같은데 8 0만 30, 30만동 하면 2개 사기 아니 3개 도개두개네 no. 벤탄 시장에서 지금 음료수 마시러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과일주스 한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뭐 시키셨어요? 수박 네, 저희는 수박주스 시켰습니다. <목소리> 지금 호치민에서 차량을 타고 저녁 식사하러 이동 중에 있습니다. 네. 호치민에도 네. 낮에 더워라도 네. 저녁이 좀 시원해. 네. 음, 그 날씨가 좀 그거에 딱 좋아. 네. 베트남이 법정근로 시간이 10시간이죠. 어... 9시간. 토요일은 절반. 음. 한국 네. 네 한국 사람 맞습니다. 네 호치민에서 저희 지 사장님 친구분들 만나셔 가지고 어, 함께 저녁 식사 자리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요 네, 위에서 물을 뿌려주고 l p r 물 j e c t Bull. What are you d o i

경기도 광주에 계셨던 분들이고요. 부산 신랑님하고 호치민에서 지사장님 지인분들 만나서 로컬에서 지금 맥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엠마운더이! 응. 응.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다한요희어이 31이야. 31요세 그렇게 안 보이는데. 결혼했어요? 한국 남자 어떻게 생각해요? Em muốn ở gần gia đình em ở bên này nhớ không? Ờ, xin ngon Bữa chưa chỉ có em với Nam với Vinh là bỏ ra ngoài thôi Bọn ngủ nó chỗ luôn Đây cái này nó nó bị cho đốt này nè, đây, đây, đây,

이거는 뭐죠? 에이, 떡이에요. 에이, 에이, 햄, 햄, 햄. 햄. 오. 아, 햄이랍니다. 햄. qua đại em đại đoàn đại đoàn đại để để đoàn này. ra tôi đoàn đại đoàn chưa cho đại đoàn đại đoàn đại đoàn Anh đoàn đại đoàn đại đoàn đại đoàn đại đoàn đại

bà biết dịch vụ đó phải không? con mày quên mày làm ghê quá Bạn biết gì bà, ngồi. Bà, ngồi chơi đi à, Còn lên chơi gọi tôi, tôi lấy tàu Tôi nói đi có là... bạn Chụp bánh Đi giá rồi Bố rào rồi, bổ rào rồi Bố rào

Họ là, cái... là dân Thái như mình, Giết một con nhỏ vợ đó là dân thích quá Mẹ mở cặp là nhỏ xíu à rồi. rồi xong rồi các em nói với á nó không là... là... làm tao đi khác là làm Cái nó buồn mày, mày bỏ trả cái mày là mày 우선 일정에서 호치민 로컬을 많이 체험해 보셨는데, 네. 길거리 음식은 좀 어떠세요? 일부 향이 있는 음식 같은 경우에, 그렇게 좀 힘든 경우가 있는데, 네. 대부분 향신료를 제외한 그 재료들, 특히 고기가 맛있기 때문에, 코만 살짝 막으면 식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호치민의 길거리 음식도 추천드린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국수수, 그그 어떤 맛인가요? 이거는 저희가 치즈, 콘치즈. 아, 아 콘치즈. 네, 네, 네. 네네. 현지 바다, 버터. 네. 예 네. 네, 마가리. 이게 굉장히 고소하네요. 네. 네. 맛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열아홉 살아 호치민에 어, 살아요 아그 지금 팔고 계신 게 해밍가요 직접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가게도 만들어서 진주를 가져와서 파는 거야. 한국 음식 먹어본 거 있어요? 네. 음, 한국 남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한국 말도 모르고 한국 남자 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 어 근데 어뭐 한국 남자 좋은 한국 남자 소개하면 결혼 생각이 있어요? 그레이트 막 공항. 아 생각 없어요? 네. <웃음> <웃음> 네. 알겠습니다. 마, 많이 파시고요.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그, 내가 근데 페이스북 친구 할수 있어? 어, 잘로친 있어? 선물 줄게요 인터뷰 선물. 잠 세돈 세돈 없어요 세돈? 선물. 줄게요. 선물. 행운의 돈이에요 행운의 돈. 감사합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아아 <목소리도> 하나 얼마 줬어요? 지상님이 5만동 주고 그 앞전에 또한 5만원 줬어요 그 애기가 <laughs> 저는 이거 망고 두 개만 먹고 싶어서 달라고 했는데 이거는 내가 다시 포장해 놨다가 숙소 가서 내일 아침에 먹던지 계속 먹겠습니다 먹어봐야겠네 다 팔았어 이제 없어 오케이 땡큐

한국을 치면, 동일한 느낌인 낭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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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독이